네, 오늘은 출애굽기 이십삼 장 사 절에서 오 절까지 말씀인데요. 원수를 위한 공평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어, 오늘 말씀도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 공평해야 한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떤 경우에라도 우리가 공평한 삶의 모습이 무너지지 않도록, 끊어지지 않도록 해서 계속해서 공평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라, 이런 말씀인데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이 공평한 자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어떤 말씀으로 우리에게 공평하라고 말씀하시는지 그 내용을 같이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사 절 말씀인데요. 어, 내가 만일 내 원수의 길 잃은 소나 나귀를 보거든 반드시 그 사람에게로 돌릴지며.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가 원수의 길을 잃은 소나 나귀를 보면 그것을 반드시 원수에게 돌려주어야 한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어, 본문의 상황은 어떤 타인의 소유를 존중해주는, 보호해줘야 하는 의무를 말씀하는 겁니다. 우리가 앞에서 이제, 어, 말씀을 보면서 어, 이런 이와 같은 말씀들을 같이 이렇게 살펴봤습니다. 그렇죠? 예, 뭐 소가 나, 다른 사람이 소를 잃었을 때, 예, 뭐 나귀를 잃었을 때, 양을 잃었을 때 그것을 내가 봤다면 어, 마땅히 그 주인, 원 주인에게 돌려줘야 한다. 어, 이것을 우리가 앞에 있는 말씀들을 통해서 어, 같이 함께 살펴봤었어요. 하나님께서 그 일을 행하라는 말씀을 이미 하셨습니다. 어, 만약에 그런 일들이 있다라면 우리가 그렇게 반드시 주인에게 돌려줘야 한다라는 거죠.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그것이 도둑질을 행하는 것과 똑같다라고 어, 그런 말씀도 우리가 같이 보았습니다. 하나님이 다른 사람의 물건을 함부로 취하는 것, 어, 그것이 어, 네, 다른 사람의 물건을 훔치는 것과 똑같은 모습이라는 것에 대해서도 말씀을 어, 우리가 나눴었는데요. 그런데 문제는 오늘 이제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는 그 대상이 어, 일반적이지 않다라는 거예요. 대상이 누구죠? <laughs> 원수예요, 원수. 예, 원수는 이제 나와 어떤 적대적인 관계를 맺고 있는 사람, 유지하고 있는 사람을 말합니다. 현재, 어, 과거든 어떤 문제로 인해서 미워하고 있고 또 감정이 상해 있는 사람, 그런 사람을 어, 향해서 어, 하나님께서 그 소유를 존중하고 보호해줘라, 이렇게 지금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 이 말씀을 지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닐 겁니다. 나와 다툼이 있거나 어떤 적대적인 관계를 맺고 있는 사람의 어, 소유를 존중하고 보호해준다. 그 사람에게 선을 행하라는 건데요. 어, 분명히 어, 이것을 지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닐 거예요. 오히려 어, 우리, 우리 마음에 그런 마음 있잖아요. 원수가 잘 되면 배가 아프고 <laughs> 네, 잘 안 되면 뭐 마음이 시원하고 뭐 이런 그런 마음들이 사실 우리 안에 있습니다. 그런 어, 만약에 이런 상황이 벌어졌다 그러면 오히려 어, 손해가 나도록 하는 게 어, 내게는 유익이 될 것이고 또 어, 그 원수에게 불행한 일이 일어나는 게 어, 나한테는 더 즐거운 일이다. 이런 마음이 우리 안에 있습니다. 이런 마음들이 들 수밖에 없어요, 사실. 어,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그런 원수라도 그의 가축이 길을 잃고 방황하고 있으면 그것을 내가 발견했다면 원수에게 다시 돌려줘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것이 하나님 백성다운 모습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어떤 삶을 행할 때 감정이나 혹은 이해관계를 따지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따지기 이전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선택하기를 원하십니다. 할렐루야. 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 하나님이 보실 때 선하다라고 하시는 일. 네, 앞에서 이제 그런 말씀들을 우리가 쭉 봤어요. 도, 예, 도둑질했을 때 법, 혹은 뭐 어떤 다른 사람의 소유에 대해서 어떤 피해를 입혔을 때 배상하는 법, 이런 말씀들을 다 봤는데, 이제 그 법대로 쭉 우리가 삶을 살아가려면 어느 누구에게나 똑같이 적용돼야 된다. 원수든 그냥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든 상관없이 다 똑같이 그 법을 적용해서 삶을 살아가는, 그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우리가 선택해서 살아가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이 결국에는 공평을 이루어가는 삶이 되는 거죠. 분명 평상시라면 이런 상황이 벌어졌을 때 하나님의 사람은요, 당연히 그 내가 발견한 짐승을요, 주인에게 돌려줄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네. 그러나 원수에 대해서만큼은 분명히 다른 마음을 품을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그럴지라도 똑같이 돌려주라. 그것이 공평하게 모든 일을 처리하는 모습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원수의 소유도 우리가 존중하고 보호해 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네. 네, 어떤 원수가 내가 정말 미워하는 사람이 <laughs> 뭘 잃어버렸다 그러면 그걸 내가 찾았다면 그냥, 그냥 자연스럽게 돌려주는 것, 그런 삶을 우리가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네, 두 번째, 오늘 오 절 말씀인데요. 내가 만일 너를 미워하는 자의 나귀가 짐을 싣고 엎드러짐을 보거든 그것을 버려두지 말고 그것을 도와 그 짐을 부릴지니라. 아멘. 오 절도 마찬가지로요. 어, 원수에 관한 말씀입니다. 내, 나를 미워하는 자, 너를 미워하는 자, 네, 그 원수에 대한 네, 말씀인데, 어, 이번에는 이제 내가 원수를 직접 도와야 하는 상황이 벌어지는 거예요. 오 절에서의 말씀은 어, 원수가 어떤 이제 나귀를 이렇게 짐을 싣고 가고 있는데 그 짐이 너무 무거워서 이 나귀가 주저앉아 버렸어요. <laughs> 그걸 내가 지켜봤어요. 그러면 그냥 지나치지 말고 그 나귀의 짐을 덜어서 다른 짐에게 옮겨주고 또 그 짐을 옮기는 일을 다 잘 마칠 수 있도록 협력하라. 이렇게 지금 말씀하는 거거든요. 사 절 말씀에서는 그냥 내가 원수의 어떤 짐승을 이렇게 발견을 해서 그걸 다시 그냥 돌려주는 정도예요. 여기에는 내가 어떤 뭐 수고를 한다든지 뭐 희생을 해야 된다든지 어, 그런 모습은 없습니다. 그런데 원수의 나귀가 짐을 싣고 가다가 이렇게, 이렇게 너무 무거워서 주저앉아서 이걸 이렇게 다시 옮기는 일을 하기 위해서는 내가 그 사람을 위해서 도와줘야 돼요. 네, 내 수고가 들어가고 내 희생이 필요한 거예요. 네. 그런데 이렇게 하려면 어, 내가 원수를 위해서 뭔가를 해줘야 하는 상황이 벌어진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오 절 말씀이요, 앞에 있는 사 절보다 더, 더 하기 쉽지 않은, 실천하기 쉽지 않은 말씀이 됩니다. 네. 그냥 뭐 돌려주는, 그래, 뭐 돌려줄 수 있지, 이러고 말 수 있지만, 내가 저 사람을 위해서 뭘 해야 돼? 이렇게 되니까 그 마음은 정말 쉽지 않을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이요, 우리에게 그렇게 해서라도 도와주라라고 말씀을 하세요. 네, 그럼 여러분, 왜 하나님이 이렇게까지 어, 원수를 향해서, 나를 미워하는 자를 위해서 도와주라라고 말씀하실까요? 여러분, 신약에 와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이런 말씀을 하세요. 마태복음 오 장 사십사 절에서 사십팔 절입니다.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이같이 한즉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아들이 되리니 이는 하나님이 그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비추시며 비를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 내려주심이라. 너희가 너희를 사랑하는 자를 사랑하면 무슨 상이 있으리요? 세리도 이같이 아니하느냐? 또 너희가 너희 형제에게만 문안하면 남보다 더한 것이 무엇이냐? 이방인들도 이같이 하느니라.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심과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아멘. 네. 하나님이 보실 때는요, 우리가 이렇게 원수를 위해서 막 이렇게 도와주고 희생하고 섬겨주는 그 모습 자체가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것을 나타내는 모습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람 아니고서는 이 일을 할 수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가 일을 하게 된다는 거죠. 일반 사람들도, 그러니까 하나님 믿지 않는 사람들도, 죄인들도 얼마든지 자신들에게 사랑하는 사람에게 이런 일을 할 수 있고, 또 자신과 좋은 관계를 맺고 있는 사람들을 향해서 얼마든지 이렇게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이것을 뛰어넘는 원수를 내 미워하는 사람까지도 이렇게 할 수 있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사람뿐이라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의 사람이 이렇게 행했을 때 하나님은 그것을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상 주신다라고 말씀하세요. 네. 오늘 저희가 하나님이 주시는 상 받기를 소망합니다. 네. 힘들지만 이 정말 감정적으로 또 이성적으로 어, 여러 가지 면에서 쉽지 않은, 네, 원수를 사랑하는 것 정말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러나 아, 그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기 때문에, 그리고 하나님께서 상 주시는 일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그 일을 이루어가는 삶을 살아가야 하는 거죠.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원수를 도와줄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네, 우리 교회가 그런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네, 하나님 앞에서 인정받고 상급받는 그런 귀한 삶을 우리 살아갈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실 때 하나님, 우리의 어떤 감정이나 이성, 우리의 마음은 사실 우리를 미워하거나 우리와 관계가 좋지 않은 사람들을 향해서 쉽게 선을 행하고 또 도움을 베풀고 또 희생하거나 헌신하는 일을 행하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아, 인간적인 생각으로는 그런 것을 다 끊고 싶고 어, 하고 싶지 않은 마음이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사람이기에 또 하나님께서 어, 그런 일을 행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셨고 또 기뻐하시기에 우리가 그 말씀을 따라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을 이루어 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도와주십시오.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원수를 사랑하라고 말씀하신 것 기억하면서 우리가 삶을 살아갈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 다 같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 우리를 미워하는 자, 우리를